전장에 접속합니다. 3, 2, 1. 새 목표를 받았습니다. 하베스터 레디. 건물 연결. 유닛 레디! 유닛 레디! y Unit ready. Attack point. Unit j 유닛 g l e Avenue Kitty Gap. Unit ready. Unit ready. Rua타클, 뭐지, 이용 캐논 충전소. 유닛 파괴. 유닛 레디. 유닛 파괴. 유닛 레디. 유닛유 파괴. 유 유닛 레디. 유닛 파괴. 파 유니 파괴. 니파 유니 파파유레 파괴. 경고 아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유닛 파경고 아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유닛 레디. 스피드 나 s t 바이 p 캐논 충전 중. 유닛 파괴. 미사일 타격. 유닛 거물이 심각한 피해를 받았습니다. 유닛 레디. 이용 캐논 충전전. 유닛 파대. 이용 캐논 충전전. 유닛 파대. 유닛 레이드. 핵미사일 발사되었습니다.